페르시아 제국 우편 역참 제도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고대 제국 가운데 행정속도 가장 빠르다고 평가받는 체계 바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역참 제도입니다. 이 제도 핵심 단순한 우편 전달 아니었고 제국 전체 시간 흐름 통제하는 규칙 역할 담당했습니다. 당시 페르시아 영토 소아시아부터 메소포타미아, 이란 고원 너머 인더스 인근까지 이어졌고 이 방대한 공간 통치하려면 이동시간 예측 가능해야 했습니다. 그 해답 바로 역참 간 거리와 시간 규정 표준화였습니다. 역참 기본 구조 일정 거리마다 설치된 말 교체소 형태였고 평균 거리 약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로 유지되었습니다. 이 거리는 말이 전속력으로 달려도 지치기 전 한계 기준으로 설정되었습니다. 즉 한 역참에서 다음 역참까지 달리는 시간 자체가 제국이 정한 표준 단위 시간 역할 했던 셈입니다. 기록에 따르면 역참마다 신선한 말 항상 준비되었고 파발꾼 도착 즉시 말 갈아타고 출발했습니다. 이 과정 지체 없이 이어졌기 때문에 하루 동안 이동 가능한 거리 미리 계산 가능했습니다. 고대 역사가 헤로도토스 기록에서 이 제도 놀라운 표현하며 눈보라나 비, 밤과 더위도 이들을 막지 못했다고 남겼습니다. 중요한 점 단순한 열정 표현 아니라 정해진 시간 규정 철저히 지켜졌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역참 운영 핵심 규칙 가운데 하나 파발꾼 개인 재량 최소화였습니다. 출발 시간 지연 허용되지 않았고 도착 즉시 기록 남기고 다음 역참으로 넘기는 구조였습니다. 따라서 각 역참 책임자는 일정 시간 안 도착 여부로 관리 성과 평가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자연스럽게 역참 간 이동시간 표준화 유지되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 왕 다리우스 일 세 치세 이 제도 더욱 체계화되었습니다. 다리우스 제국 도로망 정비하면서 주요 간선로를 왕의 길로 지정했고 가장 유명한 노선 바로 소아시아 사르디스에서 메소포타미아 수사까지 이어진 왕의 길입니다. 이 길 전체 길이 약 이천오백 킬로미터였고 역참 규정 덕분에 약 칠 일에서 구 일 만에 왕명 전달 가능했습니다. 당시 일반 보행 이동 시 수개월 걸리던 거리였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 하루 이동거리 기준 역참 시간 규정에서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낮 동안 이동 원칙이었지만 긴급 왕명 경우 야간 이동도 허용되었습니다. 다만 이때도 무작정 달리는 방식 아니었고 역참 도착 예상 시간 계산하여 인계하도록 규정되었습니다. 즉 밤낮 구분 없이 시간 단위로 통제된 행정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제도 현대적 관점에서 보면 초기 형태 시간표 기반 물류 시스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 거리 개념 아니라 시간 관리 개념 이미 도입되었다는 점 중요합니다. 특히 페르시아 역참 제도 흥미로운 부분 지역 차이 고려한 유연성입니다. 산악지대, 사막지대, 평야지대에 따라 역참 간 거리 조금씩 조정되었지만 이동시간 기준 동일하게 유지하려 했습니다. 말 교체수 늘리거나 보조 인력 배치로 시간 균형 맞췄습니다. 즉 거리 아닌 시간 중심으로 제국 행정 설계했다는 의미입니다. 이 시간 규정 덕분에 왕명령 전달 속도 예측 가능했고 반란징후 보고, 세금 징수 보고, 군사동원 명령 모두 일정 시간 안 왕에게 도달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 통치 안정성 이 보이지 않는 시간 규칙 위에서 유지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이 제도 로마 제국 쿠르수스 푸블리쿠스에도 영향 주었고 현대 우편 물류 시스템 기원 가운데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시간 통제 곧 권력 통제였다는 사실 페르시아 역참 제도 잘 보여줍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고대 제국 행정 시스템 더 깊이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